샬롬, 사랑하는 주예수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 성도님들의 가정에 또 일터에 또 삶 가운데 하나님의 크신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한 주간은 고난주간을 지나고 있습니다. 더욱 십자가를 묵상하고 부활의 주님을 우리가 참된 부활로 만나는 그런 한 주간으로 우리가 지나고 있습니다. 4월 목회 서신 통해서도 또 우리 함께 우리 교회 소식을 나누고 또 4월에 있는 행사들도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한 주간의 고난주간 보내고 있습니다. 새벽 6시에 또 현장과 온라인으로 우리가 함께 특별 새벽 기도회를 토요일까지 갖게 됩니다. 그리고 내일 금요일은 성금요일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우리의 죄를 위해서 정말로 아낌없이 모든 것을 부어주신, 그리고 이제 부활하시는 그 주님을 우리가 고대하고 기대하는 그런 성금요일로 우리 예배를 드리게 됩니다. 저녁 8시에 우리 성금요 예배 현장과 온라인으로 함께 예배 드립니다. 한영으로 저희가 준비하려고 하니까요. 우리 자녀들도 함께 나와서 예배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우리 성금요일에는 성찬식이 있습니다. 우리 성찬 패키지를 사무실 앞에다가 계속 놓아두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오셔서 또 성찬 패키지 픽업해 또 온라인 예배로 하시는 분들은 함께 픽업하셔서 우리 성찬식에 함께 참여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가정신앙 프로젝트, 우리 Faith Family Project가 이제 이번 주 부활절까지 함께 하고요. 다음 주 목요일에 우리 마지막 영상이 올려집니다. 마지막 영상까지 함께 보시면서 또 가정예배도 우리 다음 주에 함께 하시고요. 이것이 그냥 이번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가정에서 가정예배 드리시고 또 우리 소그룹에서도 더 풍성한 말씀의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이번 Family Faith Project는 프로그램이 아닙니다. 우리 교회의 스피릿, 정신이며 또 앞으로 해나가야 될 무브먼트, 운동입니다. 모든 세대가 함께 말씀을 통해서 새로워지며 가정의 신앙이 예배로 세워질 때에 교회와 또 우리의 다음 세대의 신앙이 세워짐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많은 기도 또 많은 후원 부탁드립니다. 한 가지 이번 달 그리고 다음 달에 있을 행사를 소개해드립니다. 바로 온라인 무궁화 시니어 아카데미입니다. 우리 무궁화 시니어 아카데미가 우리 한 1년 동안 모이지 못하고 계속적으로 모이지 못했는데요. 이번 4월 22일부터 5월 20일까지 5주간 온라인 무궁화 시니어 아카데미를 저희가 개최하려고 합니다.
유튜브 채널에 매주 목요일마다 영상을 올려드리면 우리 어르신들이 영상을 보시면서 말씀과 찬양 그리고 다양한 강의와 또 여러 가지의 프로그램을 통해서 함께 우리 어르신들과 즐거운 시간 가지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많은 후원 바라고요. 또 주위에 계신 어르신들에게 또 많이 홍보해 주시고 또 특별히 유튜브에 익숙하지 않은 우리 어르신들이 계시면 도움을 드려서 우리가 유튜브 채널에 함께 보실 수 있도록 많이 여러분들이 홍보해 주시고 기도해 주시고 관심을 가져주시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등록도 받습니다. 등록비도 없고 유튜브에 올려지지만 등록하신 분들에게는 우리 교회에서 아주 멋진 선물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등록하신 모든 분들 멋진 선물 드릴 테니까요. 많이 홍보해 주시고 등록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봄이 오는 듯 꽃들이 피어나고 또 많은 그러한 날씨도 참 우리들의 삶 속에 참 은혜의 그런 계절이 되고 있습니다. 또 코로나19의 바이러스도 백신을 맞으시는 분도 계속해서 늘어나고 또 안정되어 감을 계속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도 힘든 분들 계십니다. 힘든 시간을 보내고 계신 분들, 우리가 주님의 사랑을 나누고 또 기도하고 또 서로 도우며 함께 섬기는 우리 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성도님들 더 힘내시고 특별히 더욱 영적으로 깨어서 주의 정말 말씀 가운데 기도 가운데 우리의 영이 살아나고 특별히 힘든 시간을 지나며 교회가 서로 돕고 사랑하는 귀한 그런 우리 주예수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4월에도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크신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기도하며 부활의 주님을 만나는 진정한 우리 모든 우리 성도님들 또 우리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할렐루야.